자, 안녕하세요. 바통령 김영삼 구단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포석과 정석 그리고 초반의 중요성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바둑은 이제 시니어 바둑리그 선흥욱 구단과 김일환 구단의 대국인데요. 이제 이 두 기사는 패능욱, 별명이 패능욱 패일환이에요. 그만큼 이제 패를 좋아하고 재밌게 두는 스타일인데, 자, 초반에 이제 흑이 걸치자 백이 우상기를 걸치고 눈목자를 한 장면입니다. 자, 예전에는 이제 붙이고 느는 수를 많이 뒀는데 최근에 이제 인공지능이 등장하면서부터 없어진 정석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이 형태에서 오히려 손을 빼거나 양걸침하거나 또는 아예 우상기를 둘 때는 이렇게 한 칸을 띄어서 미는 수를 많이 두는데요. 이렇게 하고 이제 양걸침을 할 수도 있겠고요. 이제 이렇게 두면 이제 아직 갈 길이 먼 바둑인데 실전에는 이제 붙이는 수를 선택을 했고요. 선홍욱 구단은 저번에 이제 최기병 구단하고의 대국에서도 이와 비슷한 형태의 수법을 구사를 했는데 이게 굉장히 좋지 않다는 겁니다. 자, 지금 이렇게 되면은 초반에 이미 지금 한 20수 정도 진행이 됐지만 이미 백이 한 75%가 정도가 나올 정도로 백이 압도적으로 우세한 정석이라고 말할 수 없는 옛 정석인데요. 요즘에 이제 인공지능이 등장한 이후로 인공지능 공부하는 기사들은 흑을 잡고 이렇게 두질 않습니다. 자, 그리고 실전은 우하기를 걸쳐놓고 우변을 자리를 잡으니까 이 세력이 쓸만한 곳이 별로 없어지죠. 반대로 이제 백은 우상기 쪽에 거의 15집 정도의 확실한 실리를 확보를 했기 때문에 이 바깥의 흑 세력이 그렇게 뛰어나다고 하질 않는 형태입니다. 이제 예전에는 이게 오히려 이제 흑이 좀 두텁다라고 이렇게 평가를 받았었는데 인공지능이 등장한 이후에는 아예 없어져 버린 정석 중에 하나입니다. 자, 좌상기 쪽도 이제 붙이고 늘었는데 여기서 3-3을 들어갔고요. 보통 이제 이 형태에서도 흑은 이제 이렇게 진행을 시키고 여기서 패를 하고 이쪽을 굴복을 시킨 후에 이제 축이 좋으면 이제 단수를 칠 수가 있는데 축이 나쁘기 때문에 아마도 민다거나 또는 상변 쪽으로 지키는 형태의 진행이 될 텐데 이게 이제 가장 일반적인 진행인데요. 여기서도 이제 깜짝 놀랄 만하게 치받았는데 만약에 백이 이제 이쪽을 받아주면 꽉 막아서 우형으로 백돌을 만들겠다, 똘똘 뭉치게 만들겠다라는 의도인데 백이 이제 귀를 한 점을 잡으니까 역시 귀에 또 10집 정도의 집이 생기면서 바깥쪽 흑은 여전히 붙이고 나가면은 단점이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여기서 한 번 더 이제 흑이 이상해집니다. 밀고 나서 쌍립을 하니까 이쪽 단점이 있기 때문에 또 받아야 되는데요. 이때 상변 쪽을 끊고 늘어버리니까 흑이 아주 이상하게 되죠. 이 처절하게 지금 패망선을 기면서 처절하게 패망선을 기면서 중앙 쪽에 넉점을 버리면서 자, 이렇게 진행이 되니까 여기서 이미 바둑이 압도적으로 백이 우세합니다. 인공지능을 한번 살펴볼까요? 인공지능으로 보면은 이미 이 장면에서 백이 이제 좌변에 적당한 곳을 어디를 두면은 대부분 다 98%를 찍을 정도로 흑이 아주 이상해졌습니다. 자, 초반부터 살짝 초반으로 더 앞으로 돌려보면은 자, 여기서부터가 이제 문제가 생깁니다. 자, 여기서는 이제 백이 이제 흑이 한 칸을 띄거나 뭐 양걸침하고 하면 그래도 대략 45% 정도는 나오는데요. 붙이면서 늘게 되니까 자, 보시다시피 여기서 백이 나와 이렇게 끊어서 좀 약간 속수의 느낌은 있지만 이 정석이 진행이 되니까 바로 백이 거의 75% 가까울 정도의 승률 기대치가 나오죠. 그리고 실전은 이제 눈목자를 걸쳤는데 눈목자보다는 이제 날일자가 약간 낫다고 하지만 그래도 큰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 좌상기 쪽으로 다시 손이 되돌아가면은 이렇게 놓고 붙이고 젖히니까 늘었는데, 자, 이때도 이제 이쪽을 넘게 되면 그래도 한 30% 정도의 승률 기대치가 나오는데요. 여기를 치받는 순간 또 급격하게 이제 급락을 합니다. 백이 이제 이쪽을 두게 되니까 거의 10% 정도밖에 흑의 승률 기대치가 나오질 않습니다. 붙이고 밀어붙이니까 바로 이제 90이 넘는 승률 기대치가 나오고요. 자, 이제는 여기를 끊게 되니까 오히려 90대 중후반이 나올 정도로 바둑이 아주 이상해졌어요. 여기 흑은 이제 2.2%, 2.5% 정도밖에 나오지 않을 정도로 대번에 바둑을 망쳐버렸습니다. 자, 이 바둑은 우상기에서 정석이라고 할 수 있는 옛날 정석이 한번 나왔고, 좌상기에서 치받으면서 기회의 흑돌 한 점을 잃게 되면서는 승률이 아주 급락을 했는데요. 이렇게 초반의 중요성에 대해서 알 수 있는 바둑이었습니다. 아무리 바둑이 강하다고 하더라도 초반에 이렇게 90%, 80%, 90% 또는 97% 뭐 이런 식으로 초반에 밀려서는 아무리 바둑이 강해도 중반 중반에 뒤집기는 너무나도 힘든 일이죠. 그래서 이제 초반에 인공지능이 보여줬던 두지 말아야 될 정석 중에 하나는 이 요도 정석이라고 하는 요 정석인데요. 이제 옛날에는 이걸 정석이라고 했지만 요즘에는 정석이 아닌 형태로 바뀐 모습입니다. 그래서 요 우상기 형태는 되도록이면 이제 흑의 입장에서는 써서는 안 되겠고요. 좌상기에서도 역시 3-3을 들어간 다음에 치받아서 이 한 점을 버리는 것은 절대 둬서는 안 되는 모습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